네. 음, 좀 쉬었어요? <clears throat> 목이 칼칼해가지고 물을 마셨는데 그래도 계속 그러네. <clears throat> 음, 예제 오 번. 하면서 봐. 예제 오 번을 하기 전에 예제 오 번하고 유사한 계산이 나오는 구의 겉넓이를 한번 먼저 좀 얘기를 합시다. 그러니까 그 반지름이 R인, 즉 아, R이라 그러면 헷갈리니까 A인 구, 이거의 겉넓이. 이거는 반지름이 A인 구예요. 반지름이 A인 구의 겉넓이를 구한다는 뜻인데, 그 뭔지 알죠? 사 파이 A제곱, 그쵸? 음, 알고 있어요. 어떻게 알았지? 이거를? 누가 가르쳐줬지? 고등학교 때 했나? 중학교 때 했나? 중학교 때 한 것 같은데? 아닌가? 고등학교 때 했나? 어디서 했지? 그리고 증명은 했나? 증명도 안 해봤어요. 그쵸? 그냥 언젠가 어디선가 배워 들었는데, 그리고 그거를 마치 다 계산해서 알고 있는 것처럼 막 썼죠. 원의 둘레의 길이 이 파이 알, 원의 넓이 파이 알 제곱, 구의 부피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 구의 겉넓이 사 파이 알 제곱. 다 외우고 있는데 뭔지 아는데 어, 한 번도 계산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예, 그런 거를 한번 다 계산해 봐야 돼요, 여러분들은. 자, 그것 중에 하나인 구의 겉넓이. 이거 어떻게 계산하죠? 어떻게 계산하죠? 이거 구니까 위에 거 상반구를 구해가지고 겉넓이를 구해서 이거를 두 배 하면 되겠죠, 그쵸? 상반구의 겉넓이. 그러니까 위쪽 부분. 근데 위쪽 부분 상반구는 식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잖아요, 그쵸? 음. 그러니까 F, 이게, 이게 지금 F죠. 에프엑스와이 equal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인 곡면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 그쵸? 어디서? 구가 정의되는 건 어디죠? 원이잖아요. 원. 어떤 원이죠? 밑바닥은 어떤 원이죠? D라는 영역은, 여기 D라는 영역은, 적분하는 영역은 엑스와이로 치면 어디죠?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a제곱보다 작은 영역에서, 그쵸? 여기서 하는 거죠. 이게 엑스와이로 나타냈을 때. 그러니까 부피는 구의 부피는 구의 부피는 두 배의 integral d라는 영역에서 dxy, dxy 영역에서 루트 일 플러스 에프엑스의 제곱 에프와이의 제곱의 제곱근의 dx dy 이걸 하면 된다 이거죠. 그쵸? 음. 그러면 에프엑스가 뭔가요? F를 x로 미분하면, 얘를 fx로 미분하면 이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분의 x에 대해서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즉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분의 마이너스 x. 그럼 마찬가지로 에프와이는 같겠죠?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분의 마이너스 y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따라서 아, 얼굴 치우고, 따라서 음, v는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v는 두 배의 integral d라는 영역에서 루트 일 플러스 제곱이죠. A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분의 y제곱 빼 dx, 뭐 dy dx, d, dx dy 뭐 하여튼 루트 통분하면 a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y제곱 다 없어지고 남는 거는 a는 양수니까 이에이, a 앞으로 나오고 integral d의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분의 일 dx dy 이렇게 되네요. 그쵸? 음. 자, 이거를 이제 그 R세타로 하면, 그러면 D, D라는 영역을 R세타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나요? D R세타로 표현하면. D, 지금 D가 뭐냐면 원이잖아요, 완전히. 완전히 원이잖아요, 원. 그러니까 R세타로 표현하면, R세타로 표현하면 R은 영에서 어디까지? A까지. 그 다음 세타는 영에서 어디까지? 이파이까지. 이파이까지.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에이 integral 세타는 영부터 이 파이, D 파이, R은 영부터 A까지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니까 여기 r제곱이죠. 분의 일 r dr d세타 이렇게 되죠. 세타 적분한 거는 이 파이죠. 이게 사 파이 a 곱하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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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분한 거 r에 대해서 요거 적분한 건 어떻게 되나요? 루트 a제곱 마이너스 r제곱 미분하면 여기가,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만 있으면 되나? 영부터 a까지. 음, 뭔가가 빠졌는데? 음, 뭐가 빠졌지? 맞나? 음, 맞나요? 미분하면 마이너스 루트 이 루트 a제곱 마이너스 이, 이알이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오케이 됐네요. 이거는 사 파이 a 곱하기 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영 집어넣으면 a, 그러니까 사 파이 a 제곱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구의 겉넓이는 얼마? 사 파이 a 제곱. 아, 이거 겉넓이, 겉넓이 구하는, 이 곡면의 넓이 구하는 공식으로 지금 요 공식, 요 공식으로 요 식을 이용해서 구의 겉넓이를 우리가 이제 드디어 계산을 했네요. 우와. 아, 지금 여기 없네요. 소리. 여기 있네요. 여기. 이거 아니구나. 소리. 아, 이거네. 구의 겉넓이. 음. 시험에 낼까? 풀어줬으니까 낼 필요 없나? 네. 네, 사 파이 a 제곱입니다. 그렇군요. 음, 자, 이제 예제. 비슷한 건데, 구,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equal a제곱을, 를 밑면에, 아, 구를, 그러니까 반지름이 a인 구를, 밑면의 모양이 r equal a 코사인 이 세타. 밑면의 모양이 r equal, 그게 이거죠. 예. 이렇게 생긴 애죠.
아, 좀 그림은 못 그렸지만 하여튼 요렇게 생긴 애잖아요. 저렇게 생긴 칼로다가 곡면을, 구면을, 구를 탁 자른 거죠. 잘라서 생긴 곡면의 넓이, 요거를 얘기하는 거죠. 요거, 요거, 요거. 그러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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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생긴 요거, 요거. 요 면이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밑에도 있죠? 그러니까 네 개, 밑에도 네 개. 전부 다 여덟 개네요, 여덟 개. 그거의 넓이를 구해라 이거죠. 아, 말을 좀 제대로 정확히 써야겠다, 그쵸? 이 구, 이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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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 요 부분은, 요 부분 버리고, 요 부분 버린다는 거, 요, 요거, 요, 요 부분들 버린다는 얘기를 안 했네. 그쵸? 그 네 개 부분. 맞나요? 지금 그거 구한 거? 풀이가? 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거라 이거죠. 그림을 보면 이게 지금 구죠? 구. 구를 지금 어떤 거? 요걸로. 요걸로 이렇게 자른 거죠. 요, 그랬을 때 여기 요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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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면. 근데 그 네 개 아래쪽도 있으니까 여덟 개. 여기 밑에도 똑같은 게 있으니까. 아, 얼굴 치우고 할 걸. 의 넓이를 구해라 이거죠. 그러니까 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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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를 구해서 여덟 배 하면 되겠죠, 그쵸? 그걸 요거 한 개를 구해가지고 그거를 여덟 배 하면은 나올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구면을 자른 거니까 이렇게 약간 이렇게 휘어 있어요, 그쵸? 음. 그러니까 요거 하나를 구하려면, 아이고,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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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요거 하나를 나타내는 걸 구해서 그게 이제 적분 영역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네, 그렇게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지금 제가 마우스로 움직이는 부분, 여기 X축의 양의 방향, 그러니까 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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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에 있는 극축인가요? 뭐지? 극, 극, 극좌표축에 있는 요거, 요 부분의 영역에서 요거 넓이 구해야겠죠. 그래서 그거를 여덟 배 하면 되겠죠.
이해됐어요? 어디를 적분하는 건지? 음, 자, 가봅시다. <clears throat> 먼저 읽어봅시다. 곡면 S는 엑스와이 평면의 위쪽과 아래쪽에 있는 서로 대칭인 두 곡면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렇죠? 아까 얘기했죠? 위쪽과 아래쪽. 근데 상방부는 좀 전에 구면의 그 방정식 z equal 루트 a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 지금 윗면이에요. 이므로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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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면의 요 일부분을 적분하는 거죠. 그렇죠? 영역 D가 어떻게 된다고요? R equal A 코사인 이 세타의 X, X, X 계산이 지금 비슷한 계산이 있어서 구를 먼저 한 거예요. 지금 D라는 영역 하나를 보면 한 장을 먼저 구하려고 그래요. 요 이팔이 요거 하나로 잘린 상방부, 상방부 부분. 그럼 요거 하나가 어떻게 되냐? 얘가 지금 R equal 이에이 코사인 세타라 그랬나요? R equal 이 코사인 세타라 그랬나요? 이에이겠죠? 아, A 코사인 이 세타. Sorry. 예, 확인해야 돼. 그래서 A 코사인 이 세타. 근데 요거 이게 X축의 그 요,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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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면은 세타가 어떻게 되죠? 세타가 세타가 영일 땐 여기고 영에서 R이 커지면 R이 어, 세타가 세타가 영이면 세타가 영이면 여기서 출발하죠. Sorry, 잘못했어요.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올라가죠. 줄었다가 이렇게 갔다가 지금 마우스 이거 그림 따라서 잘 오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요. 이렇게. 그때 요, 요거랑 요거를 그때 우리가 구하면 뭐였냐면 이게 세타가 사분의 파이일 때 이쪽은 세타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일 때. 즉 세타의 범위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에서 플러스 사분의 파이 사이예요. 그게 바로 요게 요 영역. 요 영역을 나타내는 거예요. 색칠한 부분. 그러니까 그 요거 요거 한 장, 요거 한 장, 한 장의 넓이는 구면에서 예, 여기 책에 있는 음, 요거 칠한 요거 요거 하나의 넓이는 구면에 있는 그거 하나의 넓이는 하나의 넓이는 integral 요, 요 영역을 D라 그러면 D라는 영역에서 루트 요거 계산하면 되는 거죠. 해서 이걸 이제 여덟 배 할 거라 이거죠. 오케이? 이제 여덟 배 하기 전에 먼저 이걸 계산해 봅시다. 얘는, 얘는, 어, integral, 아, 먼저 D를, D를 R세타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나요? R세타로 표현하면 R은 제일 짧으면 영이죠. 그 다음에 제일 길, 길다면 여기 요 테두리, 테두리가 식이 이거잖아요. A 코사인 이 세타. 그쵸? 그리고, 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에서 세타는 사분의 파이까지. 예. 요게 D예요. 그러니까 D는, 그러니까 세타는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에서 플러스 사분의 파이까지, 그 다음에 integral R은 영부터 어디까지? A 코사인 이 세타까지. 그 다음에 요 안에 거는 아까 식이 뭐였냐면, 아, 요걸, sorry, 이걸, 이걸 식을 먼저 쓸 걸 그랬네. 식을 안 썼더니 지우고 다시, 뭐, 원래 뭐 그렇지 뭐 내가. 음. 여기 이거는 integral D에서 dxy 영역 D에서 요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루트 아까 그 구의 겉넓이 구할 때 분의 A dx dy 이렇게 됐고, 이거를 이제 세타 r세타로 바꿔주면 세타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에서 플러스 사분의 파이까지, x가 아, r이 영부터 a 코사인 이 세타까지, 그리고 이게 어떻게 바뀌었더라? 루트 a제곱 마이너스 r제곱분의 r dr d세타. 아, 요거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어 integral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부터 플러스 사분의 파이까지 요걸 적분하면 아까 적분한 게 뭐였냐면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마이너스 r제곱이었죠. 거기에 영 a 코사인 이 세타.
어디까지 해야지 안 하고 넘어가도 되냐? 에, A가 어디 갔냐? A가? A가 빠졌네. 여기 A가 있어야죠. A, A, A. 어? 아까 구, 구에서도 A 빠졌나? 잠깐만요. 구 할 때도 A 빠졌어요? 혹시 계산할 때? 아, 여기 앞으로, 앞으로 빼냈죠. 아, 참. 쏘리. 다시 아까 돌아가서. 음, 아이고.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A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코사인 제곱 이 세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A 제곱 D세타 는 A 앞으로 나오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이 세타는 사인 제곱 이 세타로 바꿔주면 A 앞으로 빼내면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에서 플러스 사분의 파이에 일 마이너스 루트 사인 이 세타의 제곱 d세타 일 마이너스 사인 이 세타의 절대값 d세타 이렇게 되죠? 절대값 사인 이 세타면은 절대값 사인 이 세타면은 그 뭐야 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 한 거에 두 배 하면 되겠죠. 그러면 사인 이 세타 절대값 떼도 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두 배의 a제곱의 integral 영부터 사분의 파이까지 일 마이너스 사인 이 세타 이 세타 이렇게 계산해도 되겠죠? 그쵸? 그럼 얘는 얼마야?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 이분의 영부터 사분의 파이 이러면 되나요? 어, 플러스 됐나요? 음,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에이 제곱 사분의 파이 플러스 코사인 이분의 파이니까 영, 마이너스 영 집어넣으면 영 마이너스 이분의 코사인 제로니까 일. 이렇게 되나요? 그럼 얼마야 이거? 이분의 a제곱 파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면 되나요? 어. 이분의 맞죠? 사분의 일 앞으로 빼내니까. 이게 뭐였죠? 한 장의 넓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구하는 건 뭐였죠? 이거 몇 장? 이거 여덟 장. 그러니까 곱하기 팔 하면 곱하기 팔 하면 사, 곱하기 팔 하면 곱하기 팔 하면 사, 사, 여기 사, a제곱 파이 마이너스 이. 맞나요? 네. 사기당한 기분인가요? 여기 절대값 빠졌네, 노트에. 이게 왜 이렇게 써졌어, 이거? 이게 절대값이 있어야죠. 절대값 빠졌고, 그 다음에는 여기 과정은 생략돼 있고, 막 이렇게 건너뛰었네, 막. 계산을 뭐 제대로 막 안 했네, 그쵸? 음. 에휴, 그렇습니다. 어디 봅시다. 그럼 다 끝난 건가요? 구의 겉넓이까지 했으니까. 지금 책, 책 가지고 있는 사람은 조금 그 순서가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주의해서. 그리고 이렇게 빠진 것도 있고, 그 제가 이렇게 뺀 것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 노트를 그 뭐죠? 이 자료, 강의 자료를 기준으로 해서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제 또 시-, 연습 문제를 보면 어디 보자. 띄어쓰기도 안 했네요. 여기 띄어쓰기. 주어진 이 그 그림을 여러분들이 그릴 수 있으면 그려보는 게 제일 좋고, 지오지브라나 이런 걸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해보세요. 이렇게 별로 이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제가 보여주는 프로그램 그걸로다가 한번 해보면 이 공, 입체를 이렇게 직접 그려보면 훨씬 그 적분하고 하는데 훨씬 그, 그 생각하는데 편, 편리, 편할, 그 이해하는데 훨씬 편해요. 그래서 요 것들을 가능한 한 그려보려고 자꾸 애를 쓰세요. 그래서 여기 보면 입체 부피, 이것도 입체 부피, 그리고 곡면의 넓이. 음, 예, 계산들 여러분들이 꼭 해보기를 바랍니다. 예, 다음 시간은 뭔가요? 다음 시간은 삼중적분이네요. 적분을 이제 세 번 하는. 지금은, 지금까지 이중적분이었죠. 근데 이제 앞에 또 그 다음 거는 삼중적분이네요. 네. 여기서 이중적분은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복습 꼭 하세요. 끝.